혹시 자주 드세요?
저 그거 매일 먹는데.
그거 드시면 당뇨 걸릴 확률 99%입니다. 저도 알고 그거 끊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세이너힐의원 원장 류호성입니다. 일단 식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잘못되면 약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 사실 설탕이나 꿀 같은 것은 알아서들 피하시지만은 의외로 숨겨진 당폭탄이 있습니다. 바로 밀가루와 양념류입니다. 라면이나 빵, 과자, 양념 많은 단짠 배달 음식이 바로 주범이죠. 이런 것들도 피해 주시고요. 되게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당뇨는 인슐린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 아닌가 그렇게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당뇨 환자 90%는요, 인슐린이 넘쳐나는데도 당 조절이 안 돼서 생겨요. 쉽게 말해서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치료의 핵심은 인슐린 과다 분비를 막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섭취하는 당을 줄여야 하는 거죠. 특히 설탕이나 음료수에 든 액상과당, 이런 정제 탄수화물은 무조건 피하셔야 해요. 그냥 독을 먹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정제 탄수화물만큼은 반드시 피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먹는 걸 줄이고 많이 움직인다, 이런 당뇨식이를 강조하는 것이 많아요. 체중 감량이 당 조절에 도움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저칼로리식을 하면서 체중 감량을 하면 절대로 실패합니다. 오히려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몸이 더 망가져요. 수많은 논문이 이미 증명하고 있고요. 그래서 칼로리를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라 같은 칼로리라도 탄수화물을 줄이고 그 빈자리를 단백질과 좋은 지방으로 채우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일단 밥을 반으로 줄이시고요. 대신에 채소랑 식물성 단백질, 그리고 오메가3가 풍부한 지방, 즉 생들기름, 아마씨유, 그리고 풀먹인 소에서 나온 목초버터 같이 이런 식단을 이렇게 구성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또 하나는 저탄고지, 탄수화물을 줄이고 지방을 늘리는 식단인데요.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문제는 고단백이 좋지 않나 해서 삼겹살을 주구장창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붉은 살코기를 먹으면 이 역시 인슐린 넘침 현상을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늘리려면 두부나 콩같이 이런 식물성 단백질이나 생선, 계란, 오리나 닭 등을 권합니다. 약에 관해서도 정말 드릴 말씀이 많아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당뇨의 90%는 인슐린이 넘치는 게 문제입니다. 그런데 혈당 조절에 급급한 나머지 병원에서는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는 처방을 막 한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인슐린 자체를 처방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2형 당뇨 완치는 물 건너 가는 거죠. 인슐린이 넘쳐나서 생긴 병인데 인슐린을 다시 넣는다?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셈이죠. 그래서 한번 드시고 계신 약을 체크해 보십시오. 인슐린을 더 촉진하는 약은 아닌지, 당뇨를 진단받으셨다면 간에서 포도당 생산을 줄여주거나 당 흡수를 방해하거나 소변으로 당을 빼주는 그런 약들을 먼저 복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당뇨가 심해지기 전에 미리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많이들 아시는 증상은 갈증을 많이 느낀다거나 소변을 자주 본다, 또는 원인 모르게 체중이 빠르게 감소하거나 체중이 줄었지만 허기가 진다거나 아니면 기력이 없고 피곤하다, 뭐 이런 세 가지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목 주변이나 겨드랑이 피부가 까매진다거나 아니면 목 얼굴에 쥐젖이 생기는 것도 당뇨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곰팡이가 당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발톱 무좀도 잘 생깁니다. 이런 증상이 생기면 병원에 가셔서 공복 혈당이나 아니면 당화 혈색소, 그리고 공복 인슐린 같은 것도 측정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탄수화물을 줄이고 그 자리를 채소랑 건강한 지방으로 채우는 건 아셨을 텐데요. 한 가지 더 권해드리는 것은 간헐적 단식입니다. 이게 인슐린 넘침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주에 한 2, 3회 정도 24시간 단식을 한 달에 한 2번 정도 합니다. 단식 기간에는 1.5리터 이상 물을 자주 마시고 단식이 힘들면 사골 국물을 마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처음 하시면 정말 힘드실 거예요. 처음에는 하루에 16시간에서 18시간 정도 금식하고 나머지 6시간에서 8시간 내에만 식사를 하시는 간헐적 단식을 권해드립니다. 그러다 차츰 그 시간을 늘려갈 수 있죠. 많은 말씀을 드려서 짧게 정리를 드리자면 인슐린을 자극하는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과 잦은 육류 섭취를 줄여주셔야 합니다. 대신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랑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들기름을 주 3회 이상 자주 먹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이너힐의원 류호성 원장이었습니다.